안녕하세요. 마프의 등산이야기 셰르파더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신비로운 산 마이산 추천 코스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마이산은 정말 신비로운 점이 많은 산인데요. 먼저 씨엔엔에서 선정한 한국의 가장 아름다운 사찰인 탑사가 있고, 이 탑사에는 백 년 동안 비바람에도 쓰러지지 않은 팔십여 개의 멋진 돌탑이 있습니다. 또한 한겨울 탑사에 정화수를 떠놓으면 중력을 거슬러서 역고드름이 생긴다니 이 또한 정말 신비롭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탑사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은 비올 때만 생긴다는 탑사의 아름다운 폭포인데요. 여름 장마철이 되면 저는 이 폭포를 보기 위해 탑사를 찾곤 합니다. 그리고 탑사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그 위에는 바로 태조 이성계가 기도했다는 은수사가 있는데요. 은수사에 도착하면 바로 청실배나무라는 멋진 천연기념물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조선 태조가 명산인 마이산을 찾아 기도를 마친 뒤 기도를 원만히 마쳤다는 증표로 씨앗을 심은 것이 싹이 터 자란 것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마이산의 추천 코스를 찾아 떠나볼까요? 벚꽃비를 맞으며 마이산 남부주차장에 진입하고 있는데요. 마이산은 다른 곳보다 일주일 정도 벚꽃이 늦게 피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벚꽃철 주말에 오시면 이렇게 남부주차장까지 차가 많이 밀리곤 하지만 평소 주말에는 많이 밀리지 않습니다. 오늘의 마이산 추천 코스 들머리인 남부주차장입니다. 혹시라도 최단 코스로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북부주차장으로 가셔야 하는데요. 최단 코스는 더보기 설명란을 보시면 예전에 마프가 찍어놓은 영상을 링크해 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 마이산 남부주차장에서 등산을 시작합니다. 벚꽃철이어서 남부주차장은 현재 만차인 모습이네요. 오늘 코스는 이곳 마이산 남부주차장에서 출발해서 탑영재 주변에 예쁜 벚꽃들을 구경하고 탑사를 보고 은수사, 청실배나무를 보고 천왕문에서 암마이봉 정상을 찍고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어, 남부주차장에서 탑영재 가는 길 양쪽에는 음식점들이 이렇게 즐비해 있습니다. 이따 암마이봉을 찍고 내려와서 이곳에서 등갈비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등갈비집에서는 이곳 벚꽃마을이 좀 유명한 편인데요. 이따가 내려와서는 사람이 많지 않으면 이곳 벚꽃마을에서 저녁을 먹을 생각입니다. 이 음식점 거리에 벚꽃은 많이 지금 진 모습인데요. 이따가 타병제 쪽 가면 타병제 쪽에 벚꽃은 아직 여기보다는 괜찮을 것 같아서 타병제 쪽에 멋진 벚꽃을 기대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남부주차장에서 타병제를 지나 탑사까지 가는 길은 거의 평지에 가깝고요. 도로도 그냥 편하게 잘 나 있습니다. 어, 벚꽃을 보며 편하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라만 온다네. 어기야 디여자 어기야 디여 어기야 자백놀이가 잔다.
남부주차장 쪽 벚꽃은 많이 져서 걱정했었는데 역시나 타병제 주변 벚꽃은 지금 만발했습니다. 등산 유튜브를 하면서 경험상 이 물 주변에 있는 벚꽃들은 물이 없는 것보다 벚꽃이 더 오래 가더라고요. 아마도 수분이 더 많아서 꽃잎이 더 오래까지 견디는 게 아닐까 추측을 해봅니다. 타병제까지 시간은 사십 분, 거리는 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소요되었고요. 이제 벚꽃길을 걸으며 다시 탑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타병제에서 오 분 정도 평지길을 걸어오면 씨엔엔이 선정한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찰인 탑사에 도착하게 됩니다. 탑사는 입장료가 있는데요. 개인은 삼천 원, 중고생 이천 원, 초등학생 천 원이고 만 칠십 세 이상은 무료입니다. 성인 두 명, 초등학생 한 명이요? 감사합니다. 탑사에 도착하자마자 보이는 저 멋진 암석 모양은 타포니 지형이라는 것인데요. 타포니 지형은 암석이 풍화작용으로 인해 패여나가 마치 벌집처럼 곳곳에 구멍들이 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곳 탑사 입구는 맛있는 음식거리와 많은 관광 상품들도 판매하고 있으니 탑사 주변에서 충분히 휴식도 취하고 관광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탑사에서 가장 유명한 돌탑과 폭포를 보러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탑사에서 윗부분으로 올라가면 왼쪽 암석 쪽에 멋진 폭포가 펼쳐져 있는데요. 이 폭포는 특히 비온 직후에 보면 정말 너무나도 멋진 장관이 펼쳐지기 때문에 여름철 장마 뒤에 한번 와서 꼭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한 이곳 탑사는 백 년 동안 비바람에도 무너지지 않은 팔십여 개의 돌탑이 있는데요. 임오군란이 일어나고 전봉준이 처형되는 등 뒤숭숭한 시대에 이십오 세 이갑용이라는 분이 이곳 마이산에 입산을 하여 백성을 구하겠다는 구국일념으로 기도를 하며 탑을 쌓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접착제로 붙여놓은 것도 아닌데 백 년 동안이나 비바람을 견디어 왔다는 것이 정말이지 신비롭습니다. 신비로운 돌탑과 폭포를 보고 내려오시면서 섬진강 발원지인 용궁의 약수도 시원하게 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곳 탑사를 겨울에 오신다면 한 가지 더 신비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정화수의 역고드름입니다. 이곳 탑사에서 한겨울에 정화수를 떠놓으면 중력을 거슬러서 역고드름이 생긴다니 이 또한 정말 신비로운 모습입니다. 멋진 탑사를 구경하고 이제 은수사로 향합니다. 탑사 도착하는 데는 사십 분 정도 됐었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구경하고 현재 한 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탑사를 지나오면 그 많던 사람들이 어느새 엄청 줄어 있습니다. 탑사에서 은수사 가는 길도 이렇게 평지와 가깝게 굉장히 길이 잘 나 있습니다. 와, 은수사 벚꽃도 분홍빛깔로 굉장히 예쁘네요. 탑사에서 오 분만 걸어오시면 바로 은수사가 나오는데요. 멀리서 봐도 은수사의 청실배 나무가 정말 빛이 납니다. 천연기념물의 자태가 멀리까지 뿜어져 나오네요. 천연기념물 제삼백팔십육 호인 청실배나무는 조선 태조 이성계가 조선 건국의 기원을 다지기 위해 백일기도를 올린 뒤 손수 심은 씨앗이 싹을 틔운 것이라고 전해집니다. 은수사의 이름 역시 이성계가 이곳에서 물을 마시고 물이 은같이 맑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게 저 마당에 있는 그 청실배예요. 예, 신기하게 생겼.
이 차는 여기 앞에 있는 청실배로 만든 차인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매실맛이 나고 정말 맛있네요. 여러분도 암마이봉에 가시기 전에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은수사까지 구경하는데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그리고 삼 킬로미터 정도 소요됐고요. 이제 천왕문과 암마이봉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은수사에서 천왕문 가는 계단은 가파르긴 하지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올라가시면 되니까 조금만 견디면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 천왕문까지는 삼 점 이 킬로미터 그리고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이곳 천왕문은 암마이봉과 숫마이봉의 중간 지점이면서 남부주차장과 북부주차장에서 오시는 분들이 만나는 곳이기도 하며 금강과 섬진강의 시작점이라는 점에서 정말 많은 의미를 가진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와 마찬가지로 화엄굴이 아직도 통제 중이어서 바로 암마이봉으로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천왕문에서 암마이봉 정상까지 가는 길에 올라가는 길에는 위험 구간이 좀 더 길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는 길은 위험 구간이 좀 더 짧습니다. 이 부분이 좀 위험한 구간인데 서로 편도여서 마주칠 일이 없어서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암마이봉을 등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마이봉 등반 초반 십 분은 이렇게 경사도가 상당히 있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나무 계단을 따라 올라갑니다. 십 분 정도 천왕문에서 나무 계단을 올라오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길과 내려가는 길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올라가는 길이 훨씬 암벽 구간이 많아서 어렵기 때문에 암벽 구간이 자신 없으신 분들은 내려가는 길로 올라갔다 내려가는 길로 하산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계단을 오르며 이렇게 중간중간 피어있는 진달래도 보면서 맞은편 숫마이봉을 전망하는 게 작은 행복입니다. 어, 천왕문에서 경사도 삼십 퍼센트 정도 되-, 정도 되는 나무 계단을 오르면 본격적으로 이렇게 암마이봉의 돌길이 시작됩니다. 암마이봉의 바위 암벽 구간을 이렇게 올라야 합니다. 이 구간부터는 바위가 조금씩 미끄러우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 시간 그리고 삼 점 육 킬로미터 등산 끝에 드디어 육백팔십칠 미터 마이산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와, 벚꽃철이라 인증줄이 엄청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올라가는 길보다 내려가는 길이 더 암벽 구간을 적게 해놨습니다. 아무래도 내려갈 때 미끄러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려가는 곳을 좀 더 좋은 코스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천왕문에서 이제 은수사로 하산하실 때 두 갈래 길이 있는데요. 은수사 쪽으로 하산하시는 데크 계단과 북부주차장 쪽으로 하산하시는 데크 계단이 완전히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내려가실 때 은수사 쪽 계단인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촬영시간 포함 네 시간 그리고 칠 점 이 킬로미터 등산 끝에 하산 완료하였고요. 이제 마프와 함께 등갈비 골목에서 등갈비를 먹으러 갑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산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